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.
십일월 온가족 연합 찬양 예배를 오늘 오후 두 시에 합니다. 오늘 저녁 찬양 예배는 없습니다. 이단 제이엠에스 대책 세미나를 십일월 십오일 다음 주일 저녁 일곱 시에 합니다. 강사는 신상준 집사님입니다. 중직자 모임을 합니다. 장로님, 안수집사님들께서는 다음 주일 오후 네 시 삼 층 목양실로 모이시기 바랍니다. 미스바 찬양 집회를 십일월 이십이일 주일 저녁 일곱 시 이 층 대예배실에서 합니다. 십이월 삼일 목요일부터 십이월 오일 토요일까지 교회 김장하는 날입니다. 각 기관 정기총회를 십이월 육일 주일 점심 식사 후 합니다. 재정 예결산 모임을 십이월 십삼일 주일 오후 네 시 삼 층 목양실에서 합니다. 위원은 장로님, 안수집사님입니다. 란촌집 명성교회 임대연세헌금에 동참합시다. 새가족 양육을 매주 주일 오후 한 시 십 분 삼 층 목양실에서 합니다. 예배위원을 안내드립니다. 다음 주 일 부 예배 기도는 문선희 권사님, 이 부 예배 기도는 최홍식 장로님입니다. 다음 주 저녁 예배 기도는 오홍원 집사님, 특송은 삼남 전도회입니다. 이번 주 금요기도회는 이남 전도회에서, 다음 주 금요기도회는 삼남 전도회에서 담당합니다. 오늘 주방봉사는 오남 전도회, 다음 주 주방봉사는 여, 사여전도회입니다.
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.